안녕하십니까? 유선생 영어 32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4형식 단어 19개 암기 시켜드렸죠. 자, 이제 그 패턴을 이용해서 사용하시고, 이번 강의는 간혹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업 영어에도 많이 나오니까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 위로 올라가시면 2단계 파란색으로 4형식에서 3형식 이렇게 제가 정리해 놨죠. 그래서 자, 샵 1번 보세요. 저번 시간에 4형식 배웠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까만 글씨, 에게 무엇을이 포인트였습니다. 그 밑에 화살표 3형식으로 어떻게 바뀌느냐? 주어, 동사, 이번에는 대상에게를 빼고 을을 한번 직접 써보고 싶은 거예요. 직접 목적어를 진짜 목적어라 그랬죠? 간접은 두 번째 목적어라 그랬고, 진짜 목적어를 빨간 글씨, 직접 목적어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간접 목적어를 뒤로 빼는데 전치사 to를 써요. To. To 다음에 간접 목적어. To는 뭐였죠, 여러분? 전치사, 목적어는 명사, 전명구죠? 전명구, 부사, 감탄사 이런 거는 1, 2, 3, 4, 5형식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2단계 분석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그러면 직접 목적어 빨간 것만 남죠? 을 몇 형식? 3형식이 되는 거죠. 자, to, 이런 to 같은 경우는 언제 to가 나오느냐? 저번 시간에 나쁜 놈 동사, 좋은 놈 동사, 그리고 질문이 많은 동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외우라 그랬죠? 나쁜 놈 동사들만 to 간접 목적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1번 예문 적어놨습니다. I wrote her letter. 그녀에게 편지를 쓰다. 에게 을 몇 형식? 4형식. 자, 밑에 빨간 글씨로 I wrote a letter 직접을 끌어왔죠. A letter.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her를 to her 그녀에게. 자, to 여기서 from to 기억나세요? 어디로부터 어디까지, 까지요. 누구누구에게라는 뜻이겠죠? 나는 편지를 그녀에게 썼어. 자연스럽죠. 자, 이거 지금 저희가 한글 배우는 게 아니라 영어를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to her 에게라고 저희 쉽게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결국 영어의 패턴, 영어의 이런 규칙들을 갖다가 어떤 동사들이 쓴다? 나쁜 놈 동사들이 쓴다. 뒤에 다 정리돼 있겠죠? 2페이지, 3페이지에. 다시 빨간 글씨 I wrote a letter to her 전명구 빼고 을 썼다. 몇 형식? 3형식. 왜 to를 썼다? 나쁜 놈 동사, wrote가 나쁜 놈 동사잖아요.
자, 밑에 2번으로 샵 2번으로 내려오시면 똑같아요. 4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서 3형식으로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를 끌어오고 그 다음에 좋은 놈 동사일 때는 파란 글씨 뭐가 나온다? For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나온다. 얘도 for도 전명구잖아요. 그렇죠? for에 대표적으로 뭐뭘 위하여, 향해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밑에 2번 예문으로 내려가 볼게요. I cooked my wife a great dish. 나는 내 와이프에게 아주 대단한 요리를 요리해 주었다. 에게 무엇을 몇 형식? 4형식이었죠. 여기서 이제 a great dish 직접 목적어를 끌어온다는 얘기죠. 밑에 빨간색 I cooked a great dish 끌고 왔죠. 아주 대단한 요리를 누구를 위하여? For 전치사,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뒤로 오겠죠. My wife, for my wife. 내 와이프를 위하여. to보다 for가 자연스럽죠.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for를 쓰는, 습관적으로 쓰는 거죠. 이거를 제2 외국인들이 관찰해서 정리를 한 게 문법 아니겠습니까? For 전치사, my wife 명사, 전명구. 2단계 분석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을 요리했다. 몇 형식? 3형식. 4형식에서 3형식 바뀌었죠? 저희가 전명구 앞에서 팔품사를 정리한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그게 기초가 돼서 2단계 분석에도 이렇게 쉬워지는 겁니다. 자, 3번 밑에 샵 3번. 이번에는 이제 질문 많은 놈 단어들이겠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3형식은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 얘는 뭐가 온다? of가 온다. of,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어, 간접 목적어가 오는 거죠. 그래서 전명구에서 자, 밑에 예문 볼게요. I asked a student a question. 나는 한 학생에게 질문 하나를 물어봤다. 을, 에게 을 몇 형식? 4형식에서 오른쪽 빨간색 어떻게 바뀌었죠? I asked a question, question을 물어봤다. Of가 오고 있죠? 간접 목적어 써갖고. Of는 전형적으로 뭐뭐의라고 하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전명구, 을 물어봤다. 3형식이죠. 그러나 얘를 조금 더 of까지 설명해서 설명해 보면은 한 학생의 질문을 물어봤다. 이것도 말이 되죠. 자, 외국인들이 이렇게 쓰는 거를 규칙적으로 발견해서 정리를 한 거예요. 어떤 동사? 의문이 많은 동사. 저번 시간에 다 정리했어요, 여러분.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에 거 다 들으세요. 자, 다음 페이지. 그래서 저번 시간에 만들어 드린 거죠. 나쁜 놈 동사 어떻게 외우라 그랬죠? Kiss and tell, bra, petitio, 렌세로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암기하는 법 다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앞 강의를 보셔서 암기하세요. 자, kiss and tell, give 오른쪽 예문 보시면 I gave her a present. 그녀에게 선물을 에게 을 4형식에서 자, 간접 직접 목적어를 끌어들여서 밑에 화살표 I gave a present to her.
선물을 주었습니다. To her, 그녀에게. 전명구 없어져서 몇 형식? 3형식. 자, 그 밑에 거 He brought me my wallet. 그럼 화살표 어떻게 바꿉니까? He brought my wallet to me. To가 왜 나왔죠? Brought니까, 그쵸? Bring, brought, brought. Bring이라는 동사잖아요. 그쵸? 왼쪽에 있죠? 나쁜 놈 동사. Kiss and tell, 브라페티쇼, 렌세로 이 동사들은 4형식에서 3형식 바꿀 때 to가 오는구나. 그 밑에 Richard teaches us English 바꾸면 Richard teaches English to us. To us가 왔죠? To 왜 왔죠? 아, teach 나쁜 놈 동사구나. 그 밑에 My mom sold them gold 어떻게 바뀌었죠? My mom sold gold, gold를 팔았습니다. To 그들에게, to them 전명구 3형식으로 바뀌었죠? 왜 to가 왔습니까? Sell, sold, sold니까 sell, sold가 여기서 sell이죠? Kiss and tell, 브라페티쇼, 렌셀, sell에 들어가잖아요. 자, 앞에 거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놈 동사 왼쪽 빨간색 바메파 개국추. 자, buy의 오른쪽 가서 예문 있습니다. I bought her a gift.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었습니다. 에게 무엇을 몇 형식? 4형식. 자, 이번에는 직접 목적어를 끌고 오죠. 화살표. I bought a gift. 자, 바메파 들어가니까 뭐가 온다? 전치사 for her. 그쵸? For her. 그녀를 위해 샀습니다. 좀 자연스럽죠? For her 전명구 몇 형식? 을 샀습니다. 3형식인 거죠. 자, 그 밑에 예문 I cooked my wife a great dish. 자, 화살표 어떻게 바뀝니까? I cooked a great dish for my wife. 왜 for가 왔습니까? Cook이라는 동사, 그쵸? 바메파 개 cook. 아, 얘는 좋은 놈 동사잖아요. 자, 그 다음에 3번 질문 많은 놈 애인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자, 예문 봅시다. I asked a question a student a question. 한 학생에게 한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에게 무엇을 몇 형식? 자, 밑에 화살표 어떻게 바꿉니까? I ask a question 직접 목적어를 끌고 와서 of 쓰고 간접 목적어 a student 온 거죠. 전명구 을 물어보았습니다. 몇 형식? 3형식으로 바뀌었죠. 자, 여러분 저번 강의랑 연결된 부분이 많죠. 영어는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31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선생 영어였습니다.